자, 천이십이 번 어, 다음 밑면이 합동이고 높이가 십이로 같은 사각형 사각뿔과 사각기둥 모양의 통이 있다. 사각뿔 모양의 통에 모래를 가득 채워 사각기둥에 부었을 때 모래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이거는 어, 이 문제는 계산하지 말고 우리가 지금 밑면도 일치하고 그 다음에 높이도 일치합니다. 그러면 뿔의 부피는 뿔의 부피는 이 원, 이거 기둥, 사각 기둥의 부피의 어, 삼분의 일이 됩니다. 됐어. 그래서 전체 부피에 여기 모래 이 부분이 바로 뿔의 부피지. 뿔 안에 넣었던 모래를 넣었기 때문에. 그러면 전체의 삼분의 일이 되기 때문에 높이가 삼분의 일이 되면 된다. 그래서 여기는 어, 사가 되면 됩니다. 십이의 삼분의 일. 그래서 답은 어, 사 센티미터. 어, 단위가 없으니까 그냥 사.